마가복음 2장 13절 14절의 말씀, 우리 두 절의 말씀이니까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 14절, 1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저는 이 시간 마가복음 2장 13절 14절 말씀을 가지고 영적 성장의 방법, 부제로 인생 성공의 방법이라는 말씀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12제자 중 다섯 번째 제자를 부르시는 내용을 담은 말씀입니다. 두 절의 말씀밖에 안 되지만 이 말씀을 통해 다섯 번째 제자를 부르는데 그 제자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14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레위입니다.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부르는데 레위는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마태복음을 쓴 마태입니다. 마태의 본명이죠. 즉 예수님은 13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바닷가에서 큰 무리를 가르치시고 그 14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그 이동을 하시던 중에 세무관에 앉아있던 세리 레위를 부른다는 거죠. 즉 레위, 그 본명인 마태의 본명인 레위를 부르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를 제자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적혀 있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획기적인 일입니다. 왜 그러냐면 많은 말씀을 들음과 공부를 통해 알고 있듯이 당시 마태의 직업이었던 이 레위는요, 레위라는, 그러니까 세리라는 직업은 유대인들이 지극히 혐오하던 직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왜 이렇게 혐오를 했냐 이것인데요. 당시 세리는 세금 징수를 맡은 자로서 백성들의 세금을 이제 걷었던, 좋은 말로 하면 걷었던 자들인데, 그들은요, 세금을 거둔 게 아니라 착취를 했던 자들입니다. 즉 1을 걷어도 되는 거를 2, 3으로 걷었던 자들이 바로 이 세리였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다른 사람들이 좋아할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유대인이면서도 회당에 나올 수가 없었고 세리의 가족들까지 멸시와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당시 가장 하층의 사람들인 창녀들과 죄인들의 부류에 포함된 사람들이었다 이것이죠. 그만큼 사람들에게 대우를 못 받고 손가락질을 받았던 자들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아무도 세리들을 존중하지 않았을 뿐더러 그들에게 관심도 갖지 않았습니다. 세리들은요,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죽일 놈이자 질타를 받아야 했던 자들, 바로 그들이 세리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세리, 즉 마태에게 누가 다가가십니까? 바로 주님이 다가가신 것이죠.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고 또한 그들을 손가락질하는 사람에게 주님이 다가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세리에게, 마태에게 한마디 하셨습니다. 14절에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이에 마태는요, 군소리 없이 주님을 따릅니다. 이런 오늘 말씀 속에서 영적 성장의 방법, 즉 인생 성공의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먼저 이 만남의 중요성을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만남은 누구를 만나야 되냐? 주님을 만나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만남의 연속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 만남을 통하여 인생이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의 길을 걷기도 하죠. 그렇게 많은 이들이 좋은 만남을, 누군가를 잘 만나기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마태가 그랬습니다. 그는 세리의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군가의 세금을 걷어야 된다면 1이라는 사람의 세금만 걷는 것이 아니라 2, 3, 4, 5, 6, 7, 8, 10, 100명, 어떻게 보면 1000명 가까이 많은 사람들을 만났겠죠. 그러나 그 누구도 그를 올바른 길로 걸어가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는 세리이기 때문에 손가락질하고 질타를 하고 저 인간은 죽일 놈이라고 여겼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를 비판하고 질타하였죠. 그러나 주님은 달랐습니다. 주님은 많은 사람들이 질타하는 그 마태에게 다가가 그의 직업을 본 것이 아니라 마태 그 자체를 본 것입니다. 그 사람 자체를 본 것이죠. 그의 내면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선 다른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하든 상관없이 그에게 다가가 나를 따르라 라는 한마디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태는 그 말에 따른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태는 주님의 제자가 되었고 그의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그의 삶이 변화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의 내면을 모릅니다. 내가 얼마나 아프고 큰 상처를 가지고 사는지 정확히 모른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다른 친한 분들에게 우리의 이야기를 한다고 할지언정 10을 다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내면에는요, 1이나 2를 숨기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우리의 내면을 모릅니다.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모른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오직 한 분, 오직 한 분 정확히 아시는 분이 계시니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그리고 더 강인한 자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영적으로 더욱더 성숙하게 우리를 이끌어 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정확히 걸어가야 될 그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영적 성장과 인생 성공은요, 우리가 누구를 만날 때 더욱더 성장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만남은 바로 주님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주님을 만날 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할 때 더욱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욱 성숙케 하시는 주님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 어디에서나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걸으시며 우리가 뚜벅뚜벅 천천히 걸을 때 주님은 우리와 발을 맞춰 뚜벅뚜벅 걸으시고, 우리가 멈춰섰을 땐 같이 옆에서 멈추셔서 우리의 등을 토닥여 주시고, 우리가 빨리 걸으실 때는 주님 또한 우리와 같이 그 발걸음을 맞춰 같이 걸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만 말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남을 통하여 힘들고 어려운 일이 빈번한 이 세상에서 위로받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고 그 주님 더욱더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듣고 그 말씀에 올바로 반응할 때 우리의 영적 성장이 일어날 뿐만이 아니라 인생 또한 성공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13절을 보게 될 때 큰 무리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큰 무리를 만났고 그곳에서 주님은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만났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말씀에 올바로 반응한 자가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주님의 그 말씀의 깊은 뜻에 올바로 반응한 자 몇 명이나 되었냐 이것입니다. 슬프게도 많이 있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단적인 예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의 이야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즉 주님의 말씀을 들었던 큰 무리가 주님의 입성을 환호하지 않았습니까? 호산나 호산나 왕의 입성을 찬양했습니다. 주님이 왕이 되어 그들의 삶을 더욱 평안케 해줄 것이라는 기대와 함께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바람과 달리 주님은 어찌하였습니까? 채찍질을 당하셨고요. 고난과 고통을 당하셨고 결국엔 십자가를 지게 되셨죠. 고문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때에 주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호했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하였습니까?
나뉘었습니다. 나뉘었습니다. 어떻게 나뉘었습니까? 한 무리는 주님의 그 고통에 같이 아파하고 슬퍼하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러나 한 무리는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며 오히려 주님을 욕했다라는 것이죠. 그 무리가 누구겠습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님을 환호했던 자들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환호했던 자들이 누구였을까요? 계속해서 주님을 따르던 자들, 주님의 말씀을 들었던 자들, 그들이 대부분이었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생명의 가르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바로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즉 주님의 고통당함에 함께 아파하고 힘들어했어야 했는데 일부의 사람들은요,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비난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마태는 어떠했습니까? 주님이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씀 다른 복음서에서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단순히 나를 따르라 라고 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버리고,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이런 주님의 말씀에 마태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주저없이 행했다라는 것이에요. 주저없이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올바르게 반응했다라는 것이죠. 이에 마태의 삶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는 영적으로 새로운 인생을 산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주님을 계속 따르면서 영적으로 더욱더 성숙해졌고 그의 인생은 비판받는 인생, 질타를 받는 인생에서 오히려 변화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삶의 성공을 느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의 변화가 왜 없을까요? 듣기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많은 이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서 멈췄기 때문에 그들이 올바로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고 행하지 못했듯이 많은 사람들이 듣기만 하고 올바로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야고보 사도가 행위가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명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 상황에 따라서는 그 생명의 말씀에 올바로 반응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절대 순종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지만 우리의 자아 의지가, 우리의 생각이 절대 순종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어느 순간에는 주님과 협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멈춰버립니다. 우리의 영적 성장이 멈춰버리게 되고요. 또한 인생이 더욱더 성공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빈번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의 믿음은 여기서 왜 멈춰 있을까라고 물어본다라는 것이에요. 스스로에게. 답은 이미 나와 있는데, 답은 있는데 왜 멈춰 있냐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아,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라며 정체된 신앙생활을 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 성장과 인생의 성공은요, 주님을 만나고 또한 그 말씀을 듣고 올바로 반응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행함으로써 그 말씀이 보여질 때 가능한 것이 바로 영적 성장과 성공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말씀들, 또한 많은 말씀을 보고 들은 가운데 우리는 분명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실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말씀들이 적용이 되는 일들이 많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 가운데 주저없이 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저없이 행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전할 때 사랑을 주저없이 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우리의 사랑을 주저없이 정하시고요. 그리고 또한 어느 말씀 가운데 이것을 행하면 안 된다. 행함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것은 말씀에서 분명히 멈추라 했으면 뒤돌아보지 말고 그냥 멈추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행함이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또한 매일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을 생각해 볼 때 그들의 삶은 극과 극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이는 영적으로 성공하여 인생의 성공자가 되었지만 어떤 이는 영적으로 무너지는 모습 속에서 삶의 실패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삶의 성공은 돈과 명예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는 인생이 성공한 인생이요, 돈과 명예 등과 같이 세상의 정욕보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인생이 성공하는 인생이자 영적 성장으로 이끌어가는 인생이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을 더욱 즐거워하는 인생을 살게 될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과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영적으로 계속 성숙해질 때, 영적 성장이 있을 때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주님을 만난 가운데, 그리고 생명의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며 나아갈 때 가능하다 이것이죠. 이것을 기억하시며 이제 내일부터 사순절, 즉 부활절을 맞이하여 영적으로 정화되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시간으로 여겨지는 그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이 기간 더욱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말씀 더욱더 묵상하며 생명의 말씀을 곱씹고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함을 통하여 영적으로 더욱더 성숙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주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의 삶, 주님의 전에 나아갔을 때 주님 정말 후회 없는 인생 살다 왔습니다. 주님을 위해 후회 없는 인생 살다 왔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더욱더 만나기 소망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예수님, 이 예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님 알기 원합니다. 주님 따라가며 주님의 그 생명의 길을 따라가며 주님 더욱더 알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때그때마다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의 그 발자취 따라가는 삶, 작은 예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영적으로 더욱더 성숙해질 뿐만이 아니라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아름다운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시고 또한 이 예물 하나님 나라 건설에 앞장서여지는 귀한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기도 제목들 담았사오니 그 기도 제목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주님으로 인하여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많은 기도 제목 가운데 기도할 때 그 모든 기도 제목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